GTX 효과에 신도시 비전까지. 양주 덕정역 한라 에피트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계약금 1,000만원, 중도금 전액 무이자, 전매 가능. GTX 덕정역에서 강남까지 약 20분대. 우수한 교육환경, 편리한 생활 인프라. 경기도 양주시 회정동 194-1번지 1원의 위치. 지하 3층부터 지상 39층, 4개 동 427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넉넉한 동간거리로 세대 간섭 최소화. 필로티 특화 설계 적용으로 최저층이 일반 아파트 3층 높이, 최고 39층 sky view로 파노라마 조망. 공급 면적 국민평형으로 78타입과 84타입, 판상형 84A타입 184세대, 타워형 84B타입 64세대, 판상형 78A타입 114세대, 타워형 78B타입 65세대. 세대 구성, 침실 3개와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드레스룸 및 팬트리. 공간은 편안하게, 수납은 여유롭게. 고품격 주거 라이프를 완성합니다. 포베이 구조로 채광과 환기성, 맞통풍이 우수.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테마시설, 최고급 수준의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 어린 자녀를 위한 어린이집과 작은 도서관, 시니어를 위한 시니어존, 북카페, 독서실, 돌봄센터 등 원스톱 커뮤니티 시설, 도락산과 불곡산이 인접한 자연 친화적 숲세권 단지. 입주 예정일 2027년 7월. 혜택은 풍부하게, 조건은 가볍게. 627 부동산 대책 수혜단지 양주 덕정역 한라 에피트. 계약금 1,000만원으로 내 집 마련. 선착순 동호지정계약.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궁금할 땐 참지 말고 전화하세요. 상담문의 1866-1518.